안녕하세요. S/4HANA MM 모듈 강의를 맡게 된 이용승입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오프라인에서 뵙지는 않았지만 이런 온라인 강의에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저의 경력을 이제 간단히 이제 소개해 드리자면요. 저는 한 20여 년간 SAP ERP, MM 모듈 컨설팅을 수행을 했었고요. Industry별로는 자동차, 전자, 화학, 조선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이제 MM 모듈이라는 과정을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약자로는 Material Management라고 해서 우리말로는 자재 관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재 관리라는 것은 기업에서 구매팀 또는 자재팀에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다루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MM 모듈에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Purchasing Management라고 해서 구매팀에서 발주 관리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Material Planning이라고 해서 자재에 대한 소요량 산정을 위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Inventory Management라고 해서 주로 이제 자재팀에서 다루고요. 또는 이제 자재팀뿐만 아니라 기업의 어떤 재고에 대한 관리 이런 부분을 다루는 것이 Inventory Managemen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이제 Invoice Management라고 해서 공급업체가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고 우리 기업에서 그 세금 계산서를 가지고 이제 송장 검증을 하는 내용이 Invoice Verification Managemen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번 과정에 이제 수업을 듣는 분들이 다양한 계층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처음에 입문하는 이제 초보자들이나 또 기업에서 업무를 좀 보고 있는데 S/4HANA 버전으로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은 분들, 여러 가지 다양한 계층의 연령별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입문자 중심으로 강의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또 자격증이라는 부분, 그리고 또 이제 예전 ECC 버전과는 다른 새로운 패러다임의 S/4HANA 버전으로 중심으로 강의를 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